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된 가운데 러시아 민간 군사기업 PMC 바그너 웨그너 그룹에 고용된 용병 300명이 우크라이나 동부 친러 분리주의 지역에 투입돼 활약하는 것으로 파악됐다. 23일 현지 시간 뉴욕타임스 NYT에 따르면 복수의 익명 유럽 소식통은 바그너 소속 용병 300명이 우크라이나와 전면전 토대를 닦기 위해 먼저 돈바스 지역 내 도네츠크, 루간스크 우크라이나와 루한스크 지역으로 진입했다고 보도했다. 도네츠크, 루간스크 지역은 지난 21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른바 평화유지군을 배치하라고 명령한 곳이다. 익명의 관계자는 NYT의 서방 정보당국은 리비아와 시리아를 떠나 크림반도로 입국하는 러시아 용병들을 추적했다며 그들은 시민으로 위장해 친러 반군 지역으로 침투했다고 말했다. 바그너 그룹은 러시아의 민간 비밀 군사기업 Private Military Company로 미국에 따르면 이들은 최근 수년 동안 우크라이나 동부의 친러 분리주의 반군 세력을 지원 중이다. 앞서 이들은 2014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병합 때도 활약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특별 군사작전을 선포했다.